9.11 테러 발생 12주년을 맞아 희생자들과 유가족을 위로하는 추모 행사가 미국 곳곳에서 열린 가운데 오바마 대통령은 연방 국방부 청사 펜타곤에서 열린 추모 행사에 참석해 희생자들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사람이 끊이지 않는 뉴욕 한복판에서부터 연방의회 의사당, 그리고 펜실베니아에 있는 한 조용한 공원까지. 뉴욕 맨해튼의 북쪽 타워가 공격을 받았던 때와 같은 오전 8시 46분. 묵념과 함께 2001년 9월 11일 3천여 명에 달하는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수백 명의 유족들과 사람들이 뉴욕 참사 현장에 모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테러 참사로 기억되는 9.11 테러. 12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만 아픔은 채 가시지 않았습니다. 참사 현장에 모인 수백 명의 유가족들은 가슴에 묻은 사랑하는 이들의 사진에서부터 이름이 적힌 종이와 꽃을 가슴에 품었고 눈가엔 눈물이 고였습니다. 펜타곤에서 열린 추모 행사에 참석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2001년 테러 희생자들이 빼앗긴 미래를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고 희생자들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Hearts still ache for the futures snatched away. The parents who would have known the joy of being grandparents, the fathers and mothers who would have known the pride of a child's graduation.
참사 현장이었던 쌍둥이 빌딩과 펜타곤, 그리고 공중납치대 펜실베니아 상공에서 추락한 여객기에서 희생된 많은 희생자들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서도 이어졌습니다. 단상에 유족들이 나와 10명의 이름을 불렀고 그때마다 텔레비전엔 희생자들의 얼굴이 비춰졌습니다. 오늘 행사 가운데 최근 논쟁이 거듭되는 시리아 사태를 놓고 9.11 희생자 유가족이 전쟁은 없어야 한다며 절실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And my uncle, Salvatore T. Papasso. I was only 3 when you were taken from us, and we love you and miss you very much. And President Obama, please do not bring us to another war.
기나긴 희생자들의 이름이 호명되는 시간이 지난 뒤 추모의 트럼펫이 애절하게 울리며 오후 1시 모든 추모 행사들이 끝이 났습니다. LA18primenews 신지희입니다.